안녕하세요. NovaNom의 삼분스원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유튜브 마스터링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마스터링에 대한 방법이다기보다는 어, 방법이죠. 근데 기본 중에 기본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왜 유튜브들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유튜브 컨텐츠에 대한 마스터링 때 그 유튜브가 정해준 기준에 맞춰서 마스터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유튜브 기준을 말씀드리면요, 음, 요 사이트가 있는데 요 사이트는 제가 음, 올라간 게시글에 예, 내용에 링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에 안내되어 있는 내용을 보시면은 예, 유튜브 나오죠. 클릭하시면 기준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십사 LUFS integrated 값이고요. 그리고 max true peak 값입니다. Max 마이너스 일 디비. 예. 마이너스 일 디비, 마이너스 일 디비에 대한 그 headroom을 예, 확보를 해줘야 어, 나중에 어, 영상 플레이 시에 음, 왜곡이 되거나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요 기준을 만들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마이너스 십사 LUFS 마이너스 일 디비 true peak. 그러면은 엘유에프에스가 뭔지에 대한 이게 이거를 어떻게 측정을 하는지가 중요한데요. 이 사이트에 보시면은 플러그인에 요 메타가 있습니다. 요의 메타에 보시면 엘유에프에스와 true peak가 있거든요. 여기 이 플러그인을 제가 다운받아서 예, 설치해 놨습니다. 여기가 integrated, 여기가 true peak입니다. 요 두 개가 거의 주요하고요. 어, 그럼 예제로 제 앨범에 있었던 곡인데요. 그거를 예, 예제로 쓸 거고요. 이거는 중간에 브릿지 부분만 잘랐습니다. 원래 여러분들이 측정을 하시려면 유튜브 컨텐츠의 처음곡, 처음과 끝을 그대로 측정을 하셔야 돼요. 어, 근데 저는 이제 영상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냥 잘랐습니다. 그럼 예제로 한번 요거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예, 측정하면은 예, 저의 요 곡은 마이너스 십육 점 오 LUFS, 그리고 true peak는 마이너스 육 점 삼 디비입니다. 마이너스 일 기준, true peak 마이너스 일 기준에 많이 못 미치기 때문에 요거는 생략하고요. 요 값을 이제 끌어올려야 되는데, 어, 일 디비는 일 엘유에프에스와 같습니다. 값, 그 값이. 그러니까 요 파일에 이 점 오 디비를 올리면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 StudioOne limiter입니다. 여기서 이 점 오 디비를 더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측정할 때는 요거 다시 X 누르시고 측정해 볼게요. 예, 딱 마이너스 십사 엘유에프에스가 나옵니다. 요 기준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 기준, 유튜브 기준으로 마스터링을 한 거고요. 물론 마스터링을 하시는 경우 뭐 이큐도 쓰고요. 뭐 리버브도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뭐 comp라든지 예, multi-comp도 쓰고요. 여러 가지를 씁니다. 스테레오 이미지를 위해서 뭐 스테레오 imager 같은 것도 쓰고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방법이라기보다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 딱 진짜 기본 중에 기본 지켜야 될 대, 기, 네, 지켜야 될 사항이고요. 예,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아, 요거를 더 집중적으로 하기 위해서 true peak도 있기 때문에 intersample peak가 있습니다. 예, 디지털에서 아날로그로 conversion이 되면서 음, 설정된 피크 값보다 살짝 올라가게 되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유튜브 마스터링 기준이고, 예, 마스터링 방법에 대한 컨텐츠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심화된 내용을 한번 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